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일 마감 기준으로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삼백구십일 점 공구 달러였네요. 하루 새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 청취자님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와, 정말 테슬라라는 기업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자 이런 의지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워낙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기업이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자료들을 토대로 테슬라를 둘러싼 이 뜨거운 열광과 또 차가운 의심 사이에서 음, 최대한 객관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게 되겠습니다.
네, 테슬라만큼 이 평가가 극과 극으로 갈리는 기업도 참 드물죠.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아, 전기차 잘 파는 회사 이런 일차원적인 시각에서 좀 벗어나 보려고 합니다. 청취자님 자료에서도 강조하고 있듯이 재무 상태라는 현미경으로 한번 속을 들여다보고 또 경쟁 환경이라는 망원경으로 주변도 살피고요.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이 미래 성장 동력이 과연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이런 부분까지 좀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단추는 역시 숫자 이야기부터 시작해야겠죠. 기업의 건강검진 기록부, 재무제표부터 한번 열어보죠.
네.
청취자님이 보내주신 자료에 최근 분기 실적이 나오는데 이게 좀 재미있더라고요.
아, 그 부분, 네.
매출은 시장 예상보다 높아요. 그런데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이피에스는 오히려 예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이게 많이 팔기는 했는데 정작 손에 쥔 돈은 기대에 못 미쳤다. 이런 뜻이잖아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 현재 테슬라가 처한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어떤 신호로 봐야 할까요, 이걸?
예를 들어 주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면요. 매출이 이백팔십일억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칠 퍼센트 넘게 늘었죠.
네, 외형적으로는 성장했네요.
그렇죠. 분명히 회사는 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오영 달러로 오히려 칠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
아,
한마디로 남는 장사를 못하고 있다는 뜻인데 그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모두가 아는 가격 인하 정책입니다.
그렇죠. 여기저기서 뭐 경쟁자들이 막 치고 올라오니까 일단 가격부터 내리고 보는 건데.
맞습니다.
이게 결국 제살 깎아먹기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크잖아요. 단기적으로는 판매량을 늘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수익성을 계속 갉아먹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단계만 더 들어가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어떤 거죠?
테슬라가 마냥 가격만 내리면서 출혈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자료에 언급된 사육팔공 배터리나 구조팩 같은 이런 신기술들이 바로 그 증거거든요.
아, 사육팔공 배터리.
네, 이게 단순히 부품 몇 개 싸게 만드는 차원이 아니고요.
자동차 생산 방식 자체를 바꿔서 근본적으로 원가를 절감하려는 시도인 겁니다.
아, 그러니까 밖으로는 가격을 내려서 경쟁에 대응하면서 동시에 안으로는 기술 혁신으로 원가 구조를 완전히 뜯어고쳐서 마진을 방어하겠다? 이런 일종의 투트랙 전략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다는 말이 딱 맞는 거죠.
현금은 충분히 가지고 있나요? 회사가 버틸 힘이 있냐는 거죠.
그게 테슬라의 가장 무서운 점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무서운 점이요?
네. 보통 이렇게 마진 압박을 받으면 회사가 휘청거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테슬라는 현금이 넘쳐나요.
아,
최근 분기에 벌어들인 잉여 현금 흐름, 에프씨에프만 약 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조 원이 넘습니다.
오조 원이요? 한 분기에?
네. 그리고 회사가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랑 투자 자산을 다 합치면 사백십억 달러, 거의 오십오조 원에 달해요.
와,
이 막대한 현금 덕분에 지금의 어려움을 버티면서 미래를 위한 알앤디에 아낌없이 쏟아부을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자동차 말고 다른 사업 부문은 좀 어떤가요? 청취자님 자료를 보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나 서비스 부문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던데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자동차 판매량 감소랑 마진 하락에만 주목할 때 테슬라의 다른 엔진들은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거든요.
다른 엔진들이요?
네, 에너지 저장 부문 매출은 작년 대비 무려 백십삼 퍼센트나 뛰었고요. 서비스 부문도 삼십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백십삼 퍼센트요? 엄청나네요.
이건 단순히 부수입이 좀 늘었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동차 사업보다 훨씬 마진이 높은 사업으로 포트폴리오를 성공적으로 다각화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방금 말씀해주신 그 에너지나 서비스 부문의 성장이 바로 그 지점과 연결되는 것 같네요. 그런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인지 테슬라의 valuation, 그러니까 기업 가치 평가는 항상 논란의 중심에 서 있잖아요.
맞습니다. 가장 뜨거운 감자죠.
자료에 나온 주가 수익 비율 피이가 무려 이백칠십사 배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건 좀 비이성적으로 들리거든요.
<laughs> 그렇죠. 포드나 지엠 같은 회사들이 한 사 배에서 육 배 수준인데 이백칠십사 배라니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시장이 뭔가에 단단히 홀린 걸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전통적인 제조업, 특히 자동차 회사를 평가하는 잣대로 보면 이백칠십사 배라는 숫자는 설명이 불가능한 영역이죠.
그렇죠.
만약 테슬라가 그저 전기차 만드는 회사에 불과하다면 지금 주가는 엄청난 거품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네.
하지만 시장이 테슬라의 그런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건 테슬라를 그냥 자동차 회사로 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면 그럼 대체 뭘로 보고 있다는 건가요?
바로 real world AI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Real world AI 기술 플랫폼, 좀 어렵네요.
쉽게 말해서 지금 팔고 있는 자동차 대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차들을 통해서 수집하는 데이터, 그 데이터로 학습시키는 AI, 그리고 그 에이아이가 앞으로 구현할 미래 서비스의 가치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테슬라를 분석할 땐 현재 이익을 기준으로 하는 피이보다는 미래에 벌어들일 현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현금 흐름 할인법, 디씨에프 같은 모델을 주로 사용합니다.
미래의 가치를 당겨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요, 이 미래 잠재력이 전부 다 현실화된다면 이천삼십오 년쯤에는 피이가 오히려 십 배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이 전혀 비싸지 않다. 이런 주장도 나옵니다.
와, 열 배요? 그게 현실화된다면 정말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가치겠네요.
그렇죠. 그 미래의 AI 플랫폼, 그 잠재력의 핵심이 바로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나 로보택시, 옵티머스 로봇 이런 것들이겠군요.
정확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조금 뒤에 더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지금의 테슬라가 가진 경쟁력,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해자, moat는 무엇인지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첫 번째 해자는 단연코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요?
네, 특히 테슬라는 레이더 없이 오직 카메라에만 의존하는 비전 기반 자율주행 기술을 고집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논란이 많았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 도로를 달리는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매 순간 엄청난 양의 실제 주행 영상을 본사 서버로 보내주기 때문이에요.
아, 실제 데이터.
네, 이 데이터의 양과 질은 경쟁사들이 뭐 시뮬레이션이나 테스트 차량 멋대로 따라잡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 데이터가 쌓일수록 에이아이는 더 똑똑해지고 해자는 더 깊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버린 거죠.
그렇군요. 생산 방식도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수직적 통합이라는 말이 나오던데 이건 그냥 모든 걸 다 직접 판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요즘 시대에는 각자 잘하는 걸 맡기는 아웃소싱이 대세 아닌가요? 모든 걸 다 직접 하려다 보면 오히려 너무 비대해지고 시장 변화에 둔감해질 수 있다는 비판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실제로 수직적 통합은 그런 리스크를 안고 있죠. 하지만 테슬라의 경우는 좀 다르게 봐야 해요.
어떻게 다른가요?
배터리 셀, 사육팔공 배터리를 직접 만들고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하고 심지어 자동차를 만드는 기계, 기가프레스까지 직접 설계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이 모든 요소들이 너무나 유기적으로 얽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최적의 소프트웨어를 만들려면 하드웨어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필요하고 원가를 혁신적으로 낮추려면 배터리부터 조립 공정까지 모든 걸 통제할 수 있어야 하죠.
아,
외부 업체에 맡겨서는 이런 수준의 통합과 혁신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와닿는 해자는 역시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아닐까 싶어요.
아, 그건 정말 강력하죠.
제 주변에 테슬라 타는 친구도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차는 다른 브랜드도 눈에 들어오는데 충전 때문에 못 넘어간다. 이게 바로 그 잠금 효과, lock-in effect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가장 강력한 생태계 중 하나죠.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테슬라의 다음 행보예요.
다음 행보요?
최근에 이 막강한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포드나 지엠 같은 다른 브랜드 전기차에도 개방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소식 듣고 좀 놀랐어요.
이게 단순히 마음이 넓어서가 아닙니다. 자사의 충전 방식을 업계 표준으로 만들고 네트워크 사용료라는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하려는 아주 영리한 전략인 거죠. 플랫폼의 지배자가 되겠다 이겁니다.
와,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하지만 이런 막강한 해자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직면한 리스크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가장 큰 건 역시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예전 같지 않다는 점이겠죠?
네. 이제 전기차 시장은 초기 얼리 어답터 단계를 지나서 대중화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성장통을 겪고 있어요.
그렇죠.
게다가 과거에는 전기차는 곧 테슬라였지만 이젠 비와이디 같은 중국의 저가 공세도 거세고 현대차나 폭스바겐 같은 전통의 강자들도 만만치 않죠.
선택지가 많아졌죠, 확실히.
네, 그러면서 테슬라의 독점적 지위가 흔들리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기서 아까 이야기했던 가격 인하가 다시 한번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점유율을 지키자니 수익성이 나빠지고 또 브랜드 가치도 훼손될 수 있으니까요. 프리미엄 전기차라는 이미지가 어, 그냥 싸게 파는 차로 바뀌는 순간 걷잡을 수 없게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브랜드 관리라는 아주 어려운 숙제가 남은 셈입니다. 그리고 청취자님 자료에서도 여러 번 지적하는데 씨이오 리스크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일론 머스크.
네, 일론 머스크라는 존재가 테슬라의 가장 큰 자산이자 동시에 가장 큰 리스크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제공된 자료에서도 명확한 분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의견이 아니라 자료에 기반한 내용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예측 불가능한 발언이나 트위터, 지금은 X죠? 그 활동이 주가의 엄청난 변동성을 초래하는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그렇죠. 하루에도 몇 번씩 출렁이니까요.
맞아요. 혁신의 아이콘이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일부 투자은행에서는 기업의 펀더멘털보다 씨이오 개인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에 주가가 너무 좌우되는 경향이 크다. 이 점을 부담 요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일리가 있는 분석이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현재의 리스크들을 극복하고 테슬라를 다시 한번 도약시킬 미래 성장 동력들입니다. 아마 청취자님께서도 이 부분에 가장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모두의 관심사죠.
자료에서 꼽은 첫 번째 카드가 바로 저가형 모델, 가칭 모델 투의 출시더군요.
네, 이게 어쩌면 테슬라의 미래에 가장 즉각적이고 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변수일 수 있습니다.
저가형 모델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약 삼만 달러 미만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가격대는 지금까지 비싸서 전기차 구매를 망설였던 거대한 시장을 한 번에 열어젖히는 열쇠가 될 수 있거든요.
아, 대중화의 열쇠.
맞습니다.
과거 포드의 모델 T가 자동차의 대중화를 이끌었던 것처럼 테슬라의 모델 투가 전기차의 완전한 대중화를 이끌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아주 크죠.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이천만 대를 생산하겠다는 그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 모델이 반드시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필수적입니다.
저가형 모델이 나온다는 건 정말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걸로 또 마진이 깎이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거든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테슬라가 모델 투 개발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생산 방식을 연구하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생산 방식이요?
네, 기존의 컨베이어 벨트 방식이 아니라 부품별로 동시에 조립해서 마지막에 하나로 합치는 unboxed process 같은 것들이요.
Unboxed process?
네, 이를 통해서 생산 비용을 절반 가까이 줄여서 차는 싸게 팔아도 충분한 마진을 남기겠다는 계산이죠.
와, 정말 발상 자체가 다르네요. 두 번째 미래 카드는 로보택시 사업이군요.
네.
내가 잠자는 동안 내 차가 스스로 돌아다니면서 돈을 벌어온다. 개념 자체는 정말 매력적인데 이게 기술적으로나 법적으로 정말 가까운 미래에 가능할까요? 솔직히 아직은 너무 먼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하거든요.
물론 기술적, 제도적 허들이 많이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쉽지 않은 길이죠. 하지만 이게 만약 현실화된다면 테슬라라는 기업의 본질 자체가 바뀌게 돼요.
본질이 바뀐다고요?
네, 지금은 차를 한 대 팔면 그걸로 끝나는 일회성 매출 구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로보택시 시대가 오면 테슬라는 차량 소유주와 승객을 연결해주고 그 중간에서 수수료를 받는 플랫폼 기업이 됩니다.
아, 마치 앱스토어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애플이 아이폰을 판 뒤에도 앱스토어를 통해 계속 돈을 버는 것처럼 반복 수익이 발생하는 비즈니스 모델로 진화하는 거죠. 기업 가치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와, 그 그림이 그려지니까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이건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건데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말에 생산 계획까지 있더라고요.
네, 아주 구체적이죠.
이게 정말 테슬라의 핵심 사업이 될 수 있을까요?
처음엔 다들 그렇게 생각했죠. 뭐 쇼맨십 아니냐. 하지만 테슬라는 아주 진지합니다.
그런가요?
옵티머스의 초기 목표는요, 테슬라 공장 내에서 위험하거나 반복적인 작업을 대신하는 거예요.
아, 일단 자기들 공장에서 먼저 쓰는 거군요.
네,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거죠. 이게 성공하면 그 다음 단계는 다른 공장이나 물류창고, 나아가 서비스업 전반으로 확장하는 겁니다.
와.
자료에 따르면 잠재적 시장 규모가 천오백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자동차 사업보다 훨씬 더 큰 잠재력을 가졌다고 보는 시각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앞서 잠깐 언급했던 에너지 사업의 잠재력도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네요.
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지만 어쩌면 가장 확실한 성장 동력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확실하다고요?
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사업은 이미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마진율도 자동차 사업보다 훨씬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너지 사업 이익이 전기차 사업 이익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올 정도예요.
이익이 자동차를 넘어선다고요?
네, 테슬라가 스스로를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기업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와, 정말 정신없이 달려왔네요. 현재 재무 상황부터 미래 로봇까지 테슬라의 여러 얼굴들을 살펴봤습니다.
네, 정말 다채로운 기업이죠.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볼 때 청취자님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에 답을 해봐야겠네요. 우리는 테슬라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건 마치 두 개의 다른 렌즈로 같은 사물을 보는 것과 같아요. 어떤 렌즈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테슬라는 완전히 다른 회사로 보입니다.
두 개의 렌즈요?
네, 하나는 가치 투자의 렌즈이고 다른 하나는 성장 투자의 렌즈죠.
아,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으로 나눠서 설명해 주시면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좋습니다. 먼저 단기적인 관점, 그러니까 가치 투자의 렌즈로 보면 상황이 썩 좋지는 않아요.
음,
앞서 계속 이야기했듯이 전기차 시장 경쟁은 치열해지고 가격 인하 압박 때문에 마진은 줄어들고 있죠. 이런 실적 변동성 때문에 주가가 한동안 횡보하거나 오히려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네.
실제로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가 삼백구십이 달러 수준으로 현재 주가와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건 중립 의견이 많다는 뜻이에요. 단기 실적만 보면 투자 매력이 크지 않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렌즈를 바꿔서 중장기적인 관점, 즉 성장 투자의 렌즈로 보면 그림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 관점에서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 회사가 아니에요.
그럼 뭐죠?
AI, 로봇공학, 에너지를 아우르는 거대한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보이죠. 따라서 현재 자동차 판매량이나 마진율보다는 아까 논의했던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옵티머스 같은 미래 기술들이 과연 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느냐, 이게 훨씬 중요해집니다.
성공 여부가 관건이군요.
그렇죠. 만약 이 미래 비전주가 하나라도 제대로 터진다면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아주 저렴한 가격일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단기적인 실적 부진이나 주가 변동성을 견뎌낼 인내심이 있고 또 테슬라가 제시하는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의 미래가 현실이 될 거라고 믿는 장기 투자자에게 더 적합한 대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테슬라에 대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님께서 혼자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만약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그리고 옵티머스 같은 기술들이 정말 우리 사회의 일부가 된다면 그때 자동차를 소유한다는 개념은 지금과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
아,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파도 위에서 테슬라는 과연 서핑을 즐기는 승자가 될까요? 아니면 파도에 휩쓸려 가게 될까요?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지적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